오늘 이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은 건강에 대한 비밀인데요. 질병은 다양하지만은 질병을 극복하고 예방하고 치료하는 방법은 해보니까 딱 3주 만에 건강도 개선하고 지금 앓고 있는 고혈압, 당뇨, 고지혈 이런 질환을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제가 바로 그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먼저 중요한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. 현대인들이 워낙 많이 알고 있죠. 전 세계적으로 고혈압이다, 당뇨다, 고지혈이다 많이 고생하고 있죠. 이런 질환으로 인해 생활 속에서 불편함을 많이 겪고 계신가요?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고혈압, 당뇨, 고지혈 이런 질환 앓고 있는 분들이 지긋지긋할 정도로 약 복용을 끊고 싶은데 끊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 다음에 그걸 끊고 건강하고 활력 있는 예전에 건강한 삶을 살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 얼마나 행복할까요? 그렇지 않은 경우를 보면서 가능하다는 이런 꿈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 영상을 이제 끝까지 보고 나시면은 모든 것이 여러분들이 바뀔 것입니다. 그 변화가 무엇인지 여러분들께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당신에게 드리는 저희 약속은 바로 이것입니다. 지금부터 제가 10년 전에 엄재제왕이라는 방송에서 청열주스 피해독 3주로 통해서 프로젝트를 통해서 많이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이 개선되는 것을 보여드렸고 그 내용을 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제 이런 그 고혈압이나 특히 고혈압을 중심으로 이제 당뇨, 고지혈 다 연구를 하게 됐는데, 저도 이제 숙명 같은 이 과제가 떨어졌죠. 대학 다닐 때 아주 저도 건강했고 아버님도 건강했는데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아버님이 워낙 건강하셨어요. 그런데 어느 날 이제 병원에 가니까 뭐 고혈압이다 해서 약을 드셨어요. 약을 드시면서 좀 어지럽다 이런 말씀하셨고, 그다음 무기력하다, 그 다음에 평소와는 조금 이렇게 우울해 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. 뭔가 활력이 좀 떨어진 느낌. 저는 몰랐죠, 그때는. 참 건강하셨기 때문에 뭐 그렇다, 뭐 연세가 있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, 그날도 뭐 제가 평소처럼 산에 등산을 좋아하셨는데 갔다 오시다가 아마 제 기억에는 이제 그때 뭘 모르는데 지금 이제 생각해 보니까 아마 뇌출혈이 아니라 이런 혈압이 나이가 들면 좀 높아야 되는데 혈압약을 떨어뜨리다 보니까 뇌경색, 피가 아마 머리로 못 가셔서 돌아가신 것 같고, 물론 이제 활동하다가 생기는 거는 출혈이 많거든요. 근데 아버님이 그거를 이제 갑자기 돌아가세요. 진짜 뭐 그저께 봤는데 토요일 날 뭐 봤는데 뭐 그때 월요일 날로 기억하는데, 그래서 깜짝 놀래갖고 뭐 충격이 대단했죠. 그래서 이거 어떤 제가 이 연구를 하게 되면서 이 방법, 문제점이 있는 게 아니라 방법이 뭔가 찾으면서, 아, 피가 맑아지고 피만 해독하면 되겠구나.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한 3주 정도가 패턴이 바뀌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피해독 3주 프로젝트를 개발하게 된 배경이 됩니다.